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박충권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고 있죠. 탈북민 출신 아주 엘리트 출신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북한이라는 전체주의 국가, 공산당 일당 독재 국가에서 살다가 스스로 자유주의자로 전향을 하고 그 죽음의 사선을 넘어서 대한민국으로 탈북한 아주 용감한 청년이죠. 지금 30대 후반입니다. 함경남도 함흥태생인데 공부를 잘해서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만드는 ICBM 개발하는 부서로 배치되는 등 고등학교 때부터 수재로 이름을 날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박충권 의원이 월간 조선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대한민국 종북주사파, 이른바 북한에 대해서 근거 없는 어떤 상상력을 가지고 북한 체제를 동경하는 이런 얼치기 좌파들에 대해서 따끔한 말을 해주는 그런 인터뷰 기사가 있어서 제가 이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월간조선 9월호에 나온 기사입니다. 제목이 탈북 엘리트 박충권, 김주애 노출은 김정은 폭군 이미지 완화쇼. 즉 그 딸 김주애를 지금 요즘 데리고 다니죠. 그건 자신이 폭군이라는 걸 좀 이미지를 완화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아마도 김주애는 후계자가 못 될 것이다. 북한 사회는 아주 가부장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여자가 수령이 되기는 힘들다. 이미 수령이 될 사람은 숨겨놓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상당히 대한민국의 얼치기 종북주사파들에게 따끔한 충고 내지는 어떤 증언을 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 박충권 의원이 사실 그 뉴스에 화제가 된 것은 박충권 의원이 지금 소속된 상임위는 국회 과방위죠. 과학기술 방송통신 과방위인데 이 박충권 의원은 방송통신보다는 과학기술 쪽 인재 영입으로 비례대표로 요번에 당선이 되었는데 최민희 그 민주당 과방위원장이 그 상임위원회에서 뭐라고 했느냐. 전체주의 국가에서 생활하시다 보니 민주주의적 원칙이 안 보이는가, 이렇게 해서 박충권 의원을 질타했는데 이게 상당히 모욕적인 차별적인 혐오 발언이죠. 그래서 뭐 결국은 사과를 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이 박충권 의원이 도대체 누구인가? 자, 박충권 의원은 이렇게 먼저 이 북한의 실태를 설명합니다. 친구들이 굶어서 죽는 걸 봤다. 1995년 이후에 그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었는데, 같은 학교 동기들 그리고 동네 친구들이 굶어 죽는 걸 봤다. 엊그제까지 같이 뛰어놀던 친구가 영양실조에 걸려서 일어나지 못하고 죽어갔다.
길거리에서도 굶어 죽은 사람을 쉽게 볼 수 있었다. 고난의 행군이 한창일 때는 학교 출석률이 30%도 안 됐다. 들판에 나와서 풀을 뜯어먹는 아이들도 있었다. 선생님들도 굶어서 출근을 못했다. 이게 지금 북한입니다. 우리 지금 1인당 GDP 3만 5천 불인데 야외에 나와서 풀 뜯어먹는 국민들이 있습니까? 없죠. 최소한도로 인간이 먹고 살 수 있는 식료품은 구매할 수 있는 수준의 상황은 되어 있는 거죠. 선진국이 다 그렇습니다. 선진국에도 굶어 그 나라 국민들, 즉 전체주의 국가로 이야기하면 인민들이 굶어 죽는 거 봤습니까? 굶어 죽지는 않습니다. 최소한도로. 북한 체제는 야외에 나가서 풀 뜯어먹는 사람들이 즐비했다. 이런 이야기하면 우리나라에 지금 북한 체제를 동경하는 종북 주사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한번 그 나라에 가서 풀 뜯어먹는 사람들을 봐야 정신을 차릴까요? 응? 박충권 의원 이야기 들어보면 그 실감이 나죠. 자, 그리고 자기가 그 학교를 다닐 때, 대학을 다닐 때, 대학을 이제 상당히 과학, 쉽게 하면 과학 분야에 유명한 대학을 다녔는데, 본인이 관리하던 중대 인원이 80명 있었는데, 이 80명하고 거의 24시간 같이 생활하고 잠도 같이 자고 뭐 밥도 같이 먹고 이렇게 하는데, 보위부, 그러니까 국가보위부라고 일종의 비밀 경찰이죠. 이 비밀 경찰이 학생들에 대해서 너무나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그 자기가 관리하던 중대, 쉽게 하면 박충권 의원이 그 당시 중대장이었던 모양입니다. 친해진 다음에 물어봤죠. 그 비밀 경찰에게. 그랬더니 끄나풀, 스파이가 있다고 알려주더라는 겁니다. 그게 누군지는 말 안 해주고 계속 물어보니까 나중에 얘기해 주는데 일반 학생 중에 8명 정도가 스파이였다. 아주 순진하고 착해서 전혀 스파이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던 친구도 밀고자 중에 하나였다. 10명이 넘는 학생 간부는 다 보위부와 협조하고 있었다. 소름이 돋았다. 이게 북한 체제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비밀경찰. 비밀경찰이 다 듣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못하고 통제되는 국가. 그래서 일당 독재 국가임을 알아차렸다. 김정일이 썼다는 논문 두 편도 읽었는데 사회주의는 과학이다. 사회주의에 대한 해방은 허용될 수 없다. 이런 논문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논문을 읽어보니까 그동안의 삶을 되돌아보니 조선노동당의 무능함이 여실히 보였고, 그럼 누가 견제하나? 견제할 당이 없다는 거예요. 왜? 일당 독재 국가니까.
다당제 국가는 서로 견제하니까 국민의 지지를 얻기 위해 서로 더 좋은 정책을 내놓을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그때 경영학을 공부했는데 본인이 배운 교과서에는 관리직이 15%를 넘어가면 안 된다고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기 어렵다. 근데 북한은 거의 80% 이상이 관리직이고 나머지는 장마당에 나가서 돈 벌고 있다. 그럼 이건 망한 사회다. 이 똑똑한 사람이죠. 이 똑똑하니까 이걸 깨달은 거죠. 경영학 교과서에 관리직이 15% 넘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북한 체제는 이미 80%가 관리직이고 나머지는 장마당 가서 처참하게 돈을 벌고 있다. 이미 망한 체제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가 대학교 졸업할 때는 우익 자유주의자가 이미 되어 있었다. 응? 북한에서는 직업 선택의 자유가 없다. 대학교 졸업할 때 조선노동당 중앙당에서 그 사람의 직업을 결정해 준다. 그런데 실력과 성적, 인성 이런 게 아니라 공산당 간부에게 뇌물 갖다 주면 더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다. 특히 그 공산당 간부의 애첩들에게 몰래 뇌물을 갖다 주면 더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다. 즉 조선노동당 중앙당은 썩었다. 그래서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기의 세계관이 완전히 뒤집혀졌다. 우리나라 종북주사파, 뭐 경기동부연합, 뭐 지금 윤석열 탄핵 외치는 저런 세력들에게 북한의 실상, 조선노동당은 썩었다. 응? 가망이 없는 체제다. 라고 100번 이야기해줘도 실감을 안 하죠. 응? 책으로만 배웠으니까. 박충권 의원은 몸으로 배운 사람이거든요. 공산당 체제가 어떠한지 몸으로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말입니다. 그리고 박충권 의원 말은 이 북한 체제를 변화시키는, 이 의식을 변화시키는 중심에 K 콘텐츠가 있다. 드라마를 USB로 보내준다든지 우리 K-팝 콘서트 하는 거 USB로 보내주면 뒤집어진다는 거죠. 사실 소련도 1991년 망하기 직전에 미국 LA를 중심으로 한 미국 헤비메탈 그룹이 있습니다. 메탈리카라고. 메탈리카가 소련 모스크바 근교에서 공연을 했는데 거기 한 30에서 40만 명이 몰려들어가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망했죠. 그리고 박충권 의원은 이것도 강조합니다. 북한 체제는 적화통일 야망을 포기한 게 아니다. 김일성, 김정일 시대의 최종 목표는 한반도의 공산화, 나아가 전 세계의 공산주의화다. 북한은 이 목표를 공식적으로 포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참 두만강을 건널 때 아주 조선족 브로커가 본인을 굉장히 무시하더라. 그래서 내가 이런 형편없는 나라에 태어났나. 죽기 전에 자유 대한민국에 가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내 조국은 대한민국이다. 내 종족의 나라다. 또 다른 나의 조국이다. 무조건 살아서 내 눈으로 한번 그 땅을 확인해 봐야겠다. 죽더라도 한번 가보고 죽자. 이런 결심을 하고 두만강을 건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 잘 정착해서 서울대에서 석박사 과정을 하고 현대에서 또 몇 년을 근무하다가 이번에 과학기술 영입인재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박충권 의원이 더 성공해야 북한 체제를 유지시키는데 힘을 보태고 있는 엘리트층들이 동요할 것이고 그 자들이 대한민국으로 귀순하고 넘어올 수 있습니다. 박충권 의원의 이런 인터뷰 내용은 더 많이 알릴 필요가 있고, 특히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하거나 대한민국이 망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종북 주사파 세력에게는 정말 충심 어린 충고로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과연 대한민국에 있는, 대한민국에서 암약하는 종북 주사파들은 박충권 의원의 말을 믿지 않겠죠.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